귀어학교 프로그램을 통해서 내수면도 경험해보고 해수면도 경험해봐서 선택지를 좀 더 좁힐 수 있는 계기가 돼서 좋았던 것 같습니다.
이번 교육을 통해서 좀 그동안 접하지 못했던 경험을 쌓을 수 있어서 아주 좋았던 교육이었던 것 같습니다.
어선 자가정비 교육을 통해서 나의 생명과 나의 재산을 소중하게 지킬 수 있는 참 유익한 교육이었습니다.
막상 저희가 귀어조를 한다고 해서 귀어하기가 쉽지 않잖아요. 경험이나 이런 것들을 또 쌓아야 되는데 누가 써주는 사람도 없거니와 배우기가 쉽지 않다.
그래서 준비했습니다. 성공적인 귀어귀촌을 위한 경기도 귀어학교 2024년 8월 3기 교육생 모집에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립니다.